안녕하십니까, 민들레입니다. 오늘은 6월 4일 이제 노지에서도 이제 출하를 곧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5월 20일 날 농장 점검할 겸 그래서 한번 동영상 올렸는데요. 오늘 6월 3일인데 지금 농장 열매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지금 여기 보고 있는 것은 7월 한 중순 정도 나와야 될 열매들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달리는 상태고요. 제가 지금 원하는 사이즈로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직도 지금 보면 조금씩 이렇게 짜잘한 것 이런 거 다 따야 됩니다. 보시면 이제 열매들이 커지니까 나무들이 이제 다 처졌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결속기로 다 이렇게 묶었습니다. 저희는 노끈으로 묶지 않고요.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가지고 결속기를 이용해 가지고 저희들은 농장 이렇게 다 묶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빨간색이 제일 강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, 그렇지 않으면 여기 제가 이 통로를 거의 포도송이처럼 되어 있죠. 이 통로를 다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마 다음 주, 지금 생각보다 최근에 비들이 많이 와가지고 조금 이게 지금 익어가는 게 좀 더뎌지는 것 같습니다. 마음 급하신 분들은 오늘 보니까 조금 똥꼬가 살짝 덜 익었는데도 누가 출하를 하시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것은 출하를 하지 않습니다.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잘 나오고 있어요, 현재요. 자, 여기 먼저 제 농장에서 이 품종이 스파르탄인데, 나무 크기는 뭐 그렇게 뭐 큰 나무는 아닙니다. 근데 좀 많이 달았다 싶었는데 알 사이즈들이 전체적으로 큽니다. 알 사이즈들이 전체적으로 커요. 그래서 한번 크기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재볼게요. 현재 지금 거의 21mm, 거의 숫자 보이시나요? 빛이 반사돼 가지고 20.9인데 거의 21mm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? 20, 29, 21mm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전체적인 크기가 이 정도 크기였다가 이제 연한 열매들 있죠? 색깔 아직 멍들 안 된 것들이요. 이 크기가 커지면 이렇게 커집니다. 그래서 한번 크기가 이거 2배 이상씩, 여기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이 나무 보면 크기들이 전체적으로 다 열매가 크게 빨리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. 그래서 지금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안 나왔어요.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이거보다 조금 더 적은 사이즈를 원했는데 지금 거의 다 이 열매들이 20mm를 이렇게 나와버리면 왕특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왕특이 45,000원, 현재 45,000원 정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, 그래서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. 이쪽에 안쪽에 있는 것은 좀 더 크나요? 이게 좀 익었네. 이것도 가볼까요? 몇 mm인가? 몇 mm인가 볼까요? 요건 지금 23mm 나왔습니다. 23mm. 제 눈에 봐도 딱 봐도 와, 크다 라고 보이는데, 이거 보니까 익었습니다. 오늘 저녁 내가 따가지고 가서 아이들 주겠습니다. 또 이것도 하나 큰 게 보이네요. 23mm 나오면 제가 좀 곤란해요. 이렇게. 잠깐만요. 이것은 22mm, 22mm 보기에도요. 자, 보실랍니까? 보기에도 와, 크다. 와, 크다. 자, 손 보여드리겠습니다. 손가락 보여드릴게요. 면적이 잘 안 되네. 보이십니까? 손톱하고 보이세요? 면적 보이십니까? 보이시죠? 보이시죠? 넓이 보이시죠? 이렇게 아까 23mm 나온 열매를 보겠습니다. 23mm 아까 나왔던 열매는 이 정도, 이 정도, 예, 이 정도. 예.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 가격을 얼마씩 받아야 돼요? 그래서 지금 현재 이번 주는 제가 출하를 안 합니다. 품종 특성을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, 다음 주 정도 아마 중반 아니면 다음 주 목금토 이 정도를 출하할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 여기 이게 보이는 것은 뉴아노바입니다. 뉴아노바인데 올해 지금 작년에 아주 수량을 땄고, 이것은 지금 네비다의 품종이고요. 여기는 마찬가지로 또 스파르탄 품종입니다. 이제 나무 크기 비해서 많이 달았어요. 물론 보시면 이 가지 하나당 꽃눈 두 개, 두 개 달았고요. 여기도 두 개, 보통 두 개 정도 달았어요. 두 개, 많으면 세 개 달아도 현재 열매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한번 재볼까요? 몇 미리 나온가? 좀 작다 싶은가?
지금 19.3mm 나왔습니다. 19.3mm 나와도 왕트를 합니다. 왕트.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이에요. 이게만 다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하나? 여기도 지금 과할 정도로 이 품종도 지금 요하나바인데 과할 정도로 밑에 땅이 달죠. 지금 결석기로 다 이렇게 묶었습니다. 결석기. 저희는 끈으로 안 묶어요. 결석기 보이시나요? 결석기 다 묶습니다. 이렇게 결석기 다 묶어요. 다 묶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건조한 호박입니다. 좀 많이 달았습니다. 여기도 스파르탄이고요. 어우, 이거 엄청 큰데? 잠깐만요. 이거 한번 재볼게요. 아까 뭐 한 23mm 정도 내가 눈치 짐작해도 22.4mm 나옵니다. 22.4mm. 22.4mm. 여기 하나 지금 큰 게 보입니다. 여기도 하나 큰 게 보이는데 가지가 너무 쳐져 가지고 일단 이 상태에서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. 아유, 안 들어가네요. 이거 3mm 넘겠는데. 23.2mm 나왔습니다. 23.2mm. 지금 그러한 크기들이 좀 더 후에 몇 개 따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딸맹이를 갖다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기사 들어간다 하니까. 이 뒤쪽은 전에 포구피로 인해 가지고 나무가 몇 번 이렇게 지금 떠내려가고 해서 조금 그렇습니다. 이것도 지금 이쪽은 좀 덜 익었고요. 또 다른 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열매들이 과할 정도로 달렸습니다. 여기는 지금 스파르탄하고 이게 아마 혼벨 같은데 제가 지금 관심 안 줬더니 이렇게 나와버렸어요. 여기서 네비다이가 뭔가 하고 왔더니 아마 혼벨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것도 열매를 적게 달았더니 생각보다 열매가 괜찮아요. 그래서 혼벨도 오래전에는 뭐 다른 뭐 용도로 쓰고 있지만 뭐 열매가 괜찮다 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니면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달았습니다. 지금 저희 농장에는요, 이렇게 한번 풀을 뽑았어요. 이렇게 뽑아는 한번 했는데, 워낙 여기 풀 제철 뿌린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풀이 더 빠릅니다. 저보다. 더 빠릅니다. 여기는 지금 또 다른 만생종 품종이 되겠습니다. 뭐 저 여기도 서 있으면 제 키 다 넘었어요. 다 넘었습니다.
이상으로 민들레 농장에서 6월 4일날 현 상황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제 다음 주부터서는 아마 출하시기 때문에 많이 바쁘고, 또 오늘은 이제 매실을 따가지고 출하를 했습니다. 아주 저렴하게, 저희는 무농약이지 않습니까? 인증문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항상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민들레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